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쑨코인 가져왔습니다. 상장하고 나서 한 1,000원까지 찍어줬다가 현재 완전 바닥을 기고 있죠. 250원대 이렇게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현재 물려 계신 분들이라든지 초기 진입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많을 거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 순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요, 지금 많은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진짜 중요하다라는 건데, 지금 이 패턴을 보시면은 바닥에서 여러분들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바꾸는 이 세력들의 흔적이 그대로 지금 보이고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자, 중요한 좀 내용인데, 이 지금 쑨코인 들어간 사람들 진짜 움직이는 정보를 보고 들어왔고요. 지금 보이지 않지만은 지갑 이동이라든지 on-chain 흐름이라든지 시간대별 매집이 딱 패턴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따로 받아놓은 자료에 자 보시면은 매집 구간, 지갑 주소, 추적 정보, 그리고 중단기 목표가 범위까지 정리된 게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오픈되면 다 무의미하죠. 그래서 요거는 오픈되게 되면은 또 세력들이 물량들을 포착하기 때문에 소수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정말 이걸 제대로 보고 싶으신 분들만 자료 요청해 주시고, 선착순 딱 20분에게만 제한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순코인이라고 해가지고 문자 위에 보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수수료 유료 없습니다. 세력 흐름에 올라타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료 받아보신 분들 대부분 이 타이밍은 진짜 몰랐으면 후회할 뻔했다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최근에도 제가 보시면은 이 퍼지 펭귄 7일 전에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해드렸고, 증거 보이시죠? 7일 전이죠. 그래서 펭구 보시면 그대로 올라갔죠. 그림이 똑같습니다. 그죠? 똑같죠. 자, 그래서 이런 정보들 빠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인업계 종사하다 보면 이런 정보 진짜 빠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정보 진짜 정확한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수익 내고 싶다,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자 한번 보세요. 스톰엑스 제가 6월 25일 오전 7시경에 또 문자 주신 분에게 선물 보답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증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6시 49분이었죠. 25일 6시 9분 스톰엑스 6시 49분 스톰엑스 8.5 매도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자 보세요. 25일이죠. 오전 7시경 약 6시 50분경 8.5 왔었고요. 그리고 10일 분명히 왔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또 25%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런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코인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보시면은 010-2734-6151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코인 문자 주시면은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또 잡아드리고요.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 도와드립니다. rebalancing이라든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는 거 있으신 것도 저한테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고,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VIP 정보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린 종목 대응이라든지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VIP 정보 지금 문자 주셔야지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저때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